할렐루야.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부활의 역사가 여러분의 삶 속에 오늘 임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미국에 가면 자유주의 신학교가 있다고 그래요. 이 자유주의 신학이란 이런 거예요. 성경의 권위를 무시해버리고 인간의 이성을 가지고 판단하고 탐구하는 신학이 자유주의 신학이에요. 그야말로 그냥 자기 멋대로 해석하고 나가는 신학이죠. 근데 이 신학교에서 조사를 했답니다. 성경을 믿지 않는 신학생들이 오십 퍼센트라고 해요. 그리고 부활의 역사를 믿지 않는 신학생이 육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해요. 또 예수님 이 땅에 다시 오실 재림의 신앙을 얘기했을 때 그런 게 어디 있느냐 하고 믿지 않는 학생들이 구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조사가 나왔어요. 말이 안 되는 신학이죠. 그래서 자유주의 신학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복음주의 신학이죠. 말씀의 권위를 믿지요. 말씀을 그대로 받는 신앙이 우리의 신앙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예수님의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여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룩한 예배가 돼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이 땅에 사십 일 동안 계셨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그냥 하늘로 승천한 것이 아니고요. 사십 일 동안 계시면서 한 열 차례 정도 나타나셨어요. 제자들에게 또 여인들에게 나타나셔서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예수님이 이렇게 부활의 몸으로 나타나신 다음에 말씀을 했잖아요. 그냥 예수님의 부활하신 다음에 이렇게 보이시고 간 것이 아니고요. 꼭 부활하신 몸으로 나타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또 여인들에게 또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을 했어요. 그 말씀하신 그 내용이 한 여덟 가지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첫째는요, 예수님이 오셔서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사실 그 당시는 굉장히 예수 믿는 거 힘들고 어렵고 박해가 있었던 이천 년 전 당시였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부활하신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그걸 몰랐어요. 겁나니까 제자들이 모여가지고요, 문을 다 걸어 잠그고 숨어 있었어요. 예수님이 돌아가신 건 너무나 허무하고 무섭기도 하고 황망하기도 하고 너무나 허전한 거지요. 마음의 불안, 마음의 고통, 이건 이길 수 없는 상처요 고통인 줄로 여겨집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오셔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세요. 참 놀라운 메시지죠. 예수님이 제자들의 마음을 아시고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평강은 두 가지 의미로 해석할 수 있어요. 첫째는요, 평강은 그 속에 하나님의 영적인 은혜가 임하는 것을 말하고요. 또 하나는 물질적인 축복을 말하기도 해요. 그래서 평강이 다 영육간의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말씀해 주고 있는 내용이 평강이에요. 그 평강을 오늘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오셔서 말씀하신 거예요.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아무리 내가 재물이 많고 부자고 돈이 많아도요, 마음이 허전하고 허무하면 못 살아요. 부자라고 해서 다 마음이 안정된 건 아니에요. 마음이 안정이 돼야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재물이 많으면 뭐해요? 마음이 불안하고 안정을 찾지 못하고 마음이 허전하고 허무한데 안 되잖아요. 또 거꾸로 은혜는 충만하고 영적인 믿음이 좋은데 물질이 없어 너무 가난해요. 가난하니까 빡빡해요, 인생이. 살기 힘드니까 왠지 모르게 장래 희망이 없고 막막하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아시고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영적인 은혜가 넘치고 육신적인 물질의 축복이 있기를 원하여 이 말씀을 그들에게 하셨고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오늘 주님의 평강이 임하기를 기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예수님이 오셔서 말씀하신 내용이 무서워하지 말라, 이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안정을 찾지 못하고요, 마음의 중심이 없으면요, 늘 불안하고 두려움이 늘 우리 앞에 들어와요. 이 두려움, 마음의 중심을 잡지 못하면 뭔가 마음이 무섭고 두려운 거예요. 여러분, 마음의 중심을 뭘로 삼으시겠습니까? 세상입니까? 믿는 친구입니까? 부모입니까? 자식입니까? 물질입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여러분의 삶의 중심이 예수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삶의 중심이 되면 무서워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부활의 주님으로 오셔서 말씀하시는데 막달라 마리아, 그 여인들이 예수님을 봤지만 무서웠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두려워하지 마라, 무서워 말라 하고 주님이 탁 내려앉으신 거예요. 또 세 번째는요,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오셔서 말씀하신 내용이에요. 내 양을 먹이라 하고 얘기하십니다.
부활의 주님이 오셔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얘기하십니다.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니까 베드로가 말하기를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하니까 예수님이 얘기하십니다. 내 양을 먹여라. 우리는 먹일 양이 있어요. 목자는 양을 먹여야 되겠고, 부모는 자식을 먹여야 돼요. 또 자식은 노인네 계신 부모를 양육하고 봉양하는 것이 자식의 도리예요. 또 우리 이웃을 먹일 수 있길 바랍니다. 누군가가 먹이는 것이 사명이라는 말이에요. 나만 먹고 잘 살면 되지, 이건 잘못된 생각이에요. 돈이 없으나 있으나 내가 부족하지만은 이웃이 굶고 있으면 가서 먹일 수 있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내 양을 먹이라. 여러분들에게 내 양이 있어요. 먹일 만한 이웃이 있고 먹일 만한 식구가 있고 먹일 만한 자식과 부모가 있다는 거예요. 먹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식이 고통당하면 부모가 먹여야 되겠지요. 부모가 힘들어지면 자녀들이 봉양하고 먹여야 되겠지요. 이웃이 힘들어지면 찾아가서 먹일 수 있길 바랍니다. 또 다음으로 내 말을 기억하라 하고 주님이 말씀했어요. 주님이 하신 말씀이 뭔지 아십니까? 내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이 말씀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그 사실을 깜빡 잊고 말았어요. 우리도 잊을 때가 있어요. 주님이 나에게 뭐라고 말씀했지? 그걸 모르니까 인생이 방황하고 인생이 힘들어지고 어그러지고 마는 거예요. 주님이 내게 주신 말씀 내가 기억한다면 내가 어찌 방황하고 마음이 힘들고 괴로울 수 있겠습니까? 이걸 아셔야 돼요. 예수님이 얘기하십니다. 내가 한 말을 기억해둬라. 그 말씀이 뭔지 아십니까? 내가 다시 살 것이다. 이걸 그들이 기억하고 알았다면 실망하지 않았을 거예요. 낙심하지 않을 것인데 왜 낙심합니까? 그 기억하지 못하니까. 우린 그러므로 나쁜 것은 기억하지 마시고요, 좋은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억해보니까 하나님 나를 사랑한다고 얘기했어요. 아, 놀라운 얘기죠. 내가 기억해보니까 우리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고 얘기했어요. 주님께서 나에게 오셔서 말씀했는데 기억해보니까 하나님은 나를 축복하신다고 얘기했어요. 이걸 기억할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린 분명히 똑똑히 성경 말씀을 통해서, 누군가 입을 통해서, 목사님 입을 통해서, 아니면 내가 기도하다가 하나님 음성이 나에게 온 줄로 믿습니다. 그 음성, 그 목소리, 그 말씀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는 가운데 그 말씀을 기억하고 산다면 부활의 역사를 내 마음속에 체험하고 힘차게 내 인생 용기 있게 나갈 수가 있는 줄로 여겨집니다.
또 다음으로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말씀이 믿는 자가 되거라 하고 얘기하십니다. 이것은 도마에게 주신 하나님의 메시지, 부활의 주님의 말씀이세요. 도마가 제자들인 곳에 왔는데 마침 예수님께서 도마가 없는 그러한 상태에서 오셔가지고 말씀했어요. 또 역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고 그 말씀하시고 떠나셨어요. 그러자 조금 있다가 도마가 왔어요. 제자들이 얘기합니다. 야, 우리 주님이 오셨어. 내가 눈으로 똑똑히 봤어. 부활의 주님이 나타나셨어. 예수님이 살아나신 거야. 야, 우리와 함께 식사도 했어. 도마는 에이, 그런 게 어딨어. 죽으신 분이 어찌 다시 나타나. 어찌 살아날 수 있겠어. 난 못 믿어. 그러니까 제자들이 무슨 얘기 우리 다 지금 봤어. 왜 못 믿어? 믿어야지. 의심병에 걸린 거예요. 의심해서 못 믿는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이 얼마 있다가 도마에게 나타나십니다. 오셔서 하신 말씀이 도마야, 네 손을 들어서 내 옆구리를 보고 창자국 난 그 자국을 만져봐라. 네 손을 들어서 내 손에 못자국 난 손을 만져봐라. 만져보면 진짜 예수님의 창자국이 있고 못자국이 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믿는 자가 되거라. 이때 도마가 꿇어 엎드려 아도나이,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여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믿지 못하십니까? 아직도 부활의 주님을 믿지 못하십니까? 주님의 부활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으실 때 나에게 영광의 빛이 쫙 임하는 거예요. 부활의 역사가 나에게 임하게 돼 있어요. 또 다음으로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말씀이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역시 복음밖에 없어요. 우리가 살면서 할 수 있는 가장 유일한 최고의 역사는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예수 믿으세요. 우리 주님이 살아나셨어요. 당신도 예수 믿으면 나중에 죽었다 살아날 수 있어요. 천국 갈 수 있어요. 함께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 하고 복음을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웃에게, 내 식구에게, 친척에게, 친구에게 주님을 소개하고 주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께서 말씀하기를 제자를 삼으라 하고 얘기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가는 시간까지 적어도 한 사람만큼은 제자 삼을 수 있기 바랍니다. 가족이 됐든 친구가 됐든 이웃이 됐든 제자 삼기 바랍니다. 난 제자가 없어요. 실망하지 않기 바랍니다. 이제 제자를 만들어서 삼길 바랍니다. 아무개를 내가 제자 삼아야 되겠다. 그 사람 아직도 예수 안 믿고 자꾸 세상길로 가는 것 같아. 내가 그 사람을, 내 이웃을, 내 가족 식구를 제자 삼아야지고 여러분들이 한 사람만큼은 제자 삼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말씀한 거예요. 제자 삼으라. 이 말씀은 그 당시에 주신 말씀이 아니고요. 오늘날 내게 주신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끝으로 예수님이 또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이 말씀을 주신 것은 약속이에요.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 부활의 주님은 우리와 떠나시기 위해서 나를 떠나시려고 부활하신 것이 아니에요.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시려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오셔서 말씀하기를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항상 함께 있겠다라고 약속을 했어요. 오늘도 우리 주님이, 부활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실 줄로 믿고 하나님께 찬송하며 나갈 수 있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어느 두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시골로 내려가고 있는 말씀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시골이 엠마오라는 시골이에요. 우리들도 시골이 있잖아요. 이들도 시골이 있는데 그 시골이 엠마오라는 시골이에요. 그들이 내려가고 있었어요. 왜 그들이 엠마오라는 시골로 내려가고 있었을까요? 아마 고향 땅인 것 같아요. 고향집을 얘기한 것 같아요. 고향이 그리워서 내려갔을까요? 친척이 그리워서 내려갔을까요? 친구가 오라 하니까 내려갔을까요? 그게 아닌 것 같아요. 다 끝났다는 거예요. 꿈과 희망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슬펐고 절망했고 낙심함으로 그렇게 내려가게 됐던 거죠. 여러분, 우리는 내려가지 않기 바랍니다. 올라갈 수 있기 바랍니다. 인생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신앙은요, 전진하고 올라가는 것이 신앙의 본질이에요. 신앙이 올라갔다 내려가면요, 마귀가 틈타요.
고난이 올 수가 있어요. 환난이 나에게 올 수가 있어요. 마귀가 항상 노리고 있어요. 누가복음 십 장에 보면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났어요. 안 내려갔으면 안 만났을 텐데. 신앙이 그런 거예요. 내려가면 강도 만나요. 예수 믿다가 넘어지잖아요. 예수 믿다가 떨어져 나가죠. 예수 믿다가 주님 버리면요, 강도 만나요. 사기꾼 만나는 거예요. 여러분의 신앙이 계속 전진, 올라갈 수 있기 바랍니다. 이들이 내려가면서 슬퍼합니다. 눈물이 글썽거려요. 너무 슬픈 거예요. 왜인지 아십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무덤에 가보니까 예수님이 무덤이 비어있어요. 무덤이 열려있어요. 시신도 없어요. 아이고, 예수님의 시신도 없어졌네. 끝났구나. 너무나 슬프고 괴로우니까 그들이 내려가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의 신앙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요, 내려가지 않기 바랍니다. 올라갈 수 있기 바랍니다. 힘들고 빡빡하고 나의 마음에 분노가 생겨도요, 주님 앞에 나와서 신앙이 전진만 올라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이게 길을 가는데 누군가가 옆에서 함께 뛰어들어와서 함께 동행하는 것을 그들이 봤습니다. 이 사람이 누구지? 보니까 그 두 사람이 함께 동행하는 사람을 보니까 그분이 사실 예수님인데 부활의 주님이 오셨는데 그걸 모르는 거예요. 눈이 어두워서 모르고 나그네인 줄로 생각했어요. 누가? 나그네 같구나 하고 함께 동행하며 쭉 내려가는데 그들이 주고받는 얘기를 듣고 예수님이 얘기하십니다. 당신들이 주고받는 얘기가 무엇이뇨? 라고 예수님이 질문하십니다. 그러자 두 사람이 얘기합니다. 당신은 예루살렘에 우거하면서 근자 일어난 큰 사건을 모르고 있습니까? 그게 뭔데요? 우리 사랑했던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는데 죽으셨어요. 무덤에 가봤지만 무덤은 비어있고 예수님의 시신도 없어졌습니다. 이걸 모르고 있나요? 큰 사건인데 예수님이 아 그랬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거의 거의가 목적지까지 왔어요. 예수님이 이제 더 가시려고 하니까 그들이 예수님을 붙잡아요. 어이, 가시지 마시고요. 우리와 함께 유하십시다. 날도 어두웠고 어찌 혼자 가려고 하십니까? 하고 그들 예수님을 집안으로 이렇게 모셔드려요.
그러자 예수님이 들어오셔서, 아직은 예수님은 좀 모르는 거예요. 떡을 깨서 주니까 눈이 확 밝아지면서 어? 이분이 예수님이었구나. 부활의 주님을 거기서 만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어찌 이들이 부활의 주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서 그들이 만난 이유가 뭐였을까요? 세 가지의 중요한 사항이 있습니다. 첫째는요, 예수님을 생각했다는 거예요. 비록 희망이 꺾여져서 시골로 내려가고 있었지만 어찌 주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잊을 수 있겠습니까? 어찌 주님을 생각 안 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했고 함께 주님을 따랐던 사람들인데 어찌 주님을 잊어먹고 까먹고 생각 안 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을 그렇게 내가 우리가 사랑했는데 주님을 생각 안 할 수가 없지요. 어찌 주님을 잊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어떠한 환경이 우리에게 와서 우리를 힘들게 하고 넘어지게 할지라도 예수님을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에 말씀하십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하고 얘기했어요. 좋을 때만 예수님을 생각하지 마시고요. 힘들고 어려울 때 더욱 예수님을 생각할 수 있기 바랍니다. 낙심에 처했습니까? 절망 가운데 빠질 때가 있습니까? 질병 가운데 처할 때 있습니까? 주님을 생각할 수 있기 바랍니다. 부활의 예수님을 생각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면 내 마음에 위안이 생기고 힘이 생기고 부활의 역사가 나에게 마음속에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고통이 올 수가 있지요. 절망할 때가 있지요. 아프다 보니까 아, 너무 힘들어 죽겠어요 라고 할 때가 있을지라도 그때도 예수님을 생각할 수 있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예수님을 영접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더 가시고 갔을 때 안녕 잘 가세요 빠이빠이 한 게 아니에요. 어이, 가지 마시고요. 우리와 함께 들어가십시오 하고 그들을 예수님을 간청하여 그들이 묵으려고 하는 집에 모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간청하여 우리 집에 오세요. 내 삶에 예수님이 오세요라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권하여 우리의 집에, 나의 집에, 내 삶 속에, 내 마음속에 주님을 영접할 수 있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부활의 주님은 나에게 오셔서 내 삶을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지금 무엇이 있나요? 내 삶의 중심이 뭐가 자리 잡고 있나요? 예수님을 모셔서 내 인생의 주인, 내 삶의 만왕의 왕, 내 인생의 첫째가 누가 되기 원하십니까? 바로 메시아이신 예수님, 부활하신 주님을 내 인생의 왕으로 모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세 번째는요, 생명의 떡을 그들이 먹었어요. 성경에서 생명의 떡은 바로 영생의 말씀인 성경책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떡, 생명의 말씀이죠. 떡을 깨서 주니까 그대 눈이 확 밝아지지 않습니까? 우리 그러므로 성경 말씀을 먹길 바랍니다. 세상 것을 먹기 전에, 인간의 것을 먹기 전에 예수님이 주신 말씀을 먹을 수 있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세상을 생각하지 마시고요. 세상 생각하고 세상을 먹고자 하면요, 내 마음이 혼잡해지고 내 마음이 자꾸만 방향을 잃고 말아요. 돈만 생각하면 정신 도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 내게 주신 말씀을 마음속에 그것을 잘 먹을 수 있기 바랍니다. 나에게 생명의 떡 말씀을 주세요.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살기 원합니다. 예수님이 떡을 깨서 주니까 그대 눈이 밝아지고요. 그 말씀에 보니까 그대의 마음이 뜨거워지는 거예요. 성령의 불이 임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불이 임하면요, 모든 것이 치유가 일어나요. 질병이 다 떨어져 나가요. 아픔도 물러가고 고생에 고생이 물러가고요. 고난도 다 꺾여요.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나에게 형통하게 열릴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안 보인다고 주님이 없는 분이 아니잖아요. 예수님은 계시잖아요. 왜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까? 우리의 눈이 어두워서 예수님을 볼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생명의 떡이신 말씀을 자꾸 선고하고 배우고 말씀 듣고 나가면 눈이 점점 열려서 부활의 주님을 내가 볼 수 있어요. 환상 가운데, 꿈 가운데, 할렐루야, 예수님을 볼 수 있는 거예요. 부활의 주님을 만날 수 있기 바랍니다. 나도 주님을 영접하겠습니다. 나도 주님을 더 많이 생각하겠습니다. 생명의 떡이신 말씀을 내가 먹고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이러한 삶이 계속 이어지는 가운데, 여러분의 신앙이 이어지고 여러분의 신앙이 올라가는 가운데 부활의 그 피 깨신 주님을 이 시간 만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살리시고자 부활하신 주님, 부활의 주님을 생각하며 또 생각하며 생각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내 인생이 힘들고 공부할 때가 있을지라도 내가 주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말씀을 생각하며 말씀을 먹기 원합니다. 주여 나에게 오시옵소서. 주여 내 가정에 오시옵소서. 피 깨신 주님, 부활의 주님 나에게 오셔서 나에게 말씀하시고 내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내 마음을 밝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